갭이 많이 떴죠. 많이 떴는데 지금 수급은 매수죠. 자, 그러면은 따라가면서 자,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빠져주면은 추가한다 생각하고요. 자, 그냥 따라가면서 자, 매수합니다. 예, 일단 매수를 잡아놓고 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매수가 자, 진입이 되었습니다. 추가한다 생각하고 일단은 매수 하나 잡아놔야겠습니다. 지금 양수급이 다 지금 매수로 바뀌어 있습니다. 자, 양수급이, 예, 그렇게 해서 그냥 따라가면서 자, 지금 매수를 갖다가 하고 있는데요. 지금 한 개가 추가되었습니다. 뭐 또 자꾸 빠지면은 추가한다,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 지금 한 개가 지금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예, 지금 양수급 매수기 때문에요. 그냥 일단 매수를 하나 잡아놓고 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했던 거 하나는 자, 일단은 2층이 됐고요. 고점을 넘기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일단 2층 합니다. 예. 자, 여기서 자, 2층을 합니다. 자, 지금 고점을 넘기고 있는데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일단은 뭐 짧으나마 자, 고점을 넘겨서 2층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짧게나마 11만 2천원, 자, 이렇게 수익으로 출발합니다. 그거는 지금 여기가 매수존이죠. 아주 약하게 요렇게 지금 여기가 매수존인데 매수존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일단 우리가 고점을 넘겨서 요 고점을 넘겨서 일단은 2층을 했습니다. 지금 뭐 진폭이 지금 뭐 1.45밖에 안 되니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하단이거든요. 자, 여기가 하단이 된다면은 장은 오늘 저 위에 상단은 저 위에 있어요. 상단은. 그러면은 눌림을 빠져줄 때 눌림 매수를 갖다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지금 항생인데요. 자, 요거 저점 매수하면 됩니다. 저점 매수하면은 지금 저 환율이 이미 지금 매수존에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수급도 지금 매수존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저점을 최대한 기다려서 자, 저점에서 자, 매수를 합니다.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저점에서 매수로 체결이 되었습니다. 예. 자, 지금 환율 매수존, 수급 매수존, 쌍매수존입니다. 예, 바로 치고 올라가는데요. 아우, 바로 그냥 뭐, 우리 제 것만 딱 체결되고 바로 지금 솟아오르는데, 그럼 요 고점, 요 직전 고점에서, 오, 예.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을, 어마, 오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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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냥 솟아오릅니다. 아, 예. 자, 그럼 요 직전 고점 여기죠. 예, 여기서 자, 익청을 합니다. 자, 그렇죠. 자, 여기입니다. 예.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합니다. 자, 그렇죠. 예, 쭉쭉. 자, 그렇죠. 이야, 이거 1분도 안 걸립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직전 고점에서 익청했습니다. 자, 항생을 45만 5천원에 이렇게 익청을 하는데요. 그 근거는 지금 이제 오늘 요 환율 차트가 새로 나왔는데, 조금 보완해야 할 점은 좀 있어요. 예. 뭔가 하면은 지금 요 분홍선은 환율입니다. 이 환율에 이렇게 매수존이 되고요. 매수존이 되고, 그 다음에 수급도 이 빨간 선은 지금 여기 있죠. 요 아래가 지금 요렇게 매수존입니다. 아, 수급도 매수존. 예. 그래서 요 쌍매수존이 되길래 제가 저점을 갖다 매수하라 그랬죠. 쌍매수존. 아, 그래서 뭐 지금 여기에서 바로 요 고점까지 바로 예, 익청했고요. 요거는 조금 많이, 요 수급은 조금 많이 보완을 해야 됩니다. 그냥 불편한 상황으로 그냥 봐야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쌍매수존에서 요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매수에서 그 진입했던 것이요. 고점까지 오는데요. 자, 고점은 또 매도를 하면 돼요. 또 고점은 또 매도를 하면 됩니다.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고점은 또 매도를 하면 돼요. 야, 이거 재밌는 현상이네요. 예, 그렇게 해서 자, 고점에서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뭐 그러면은 뭐 당연히 그냥 이거 추가하면 되죠. 뭐 당연히입니다. 당연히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해야 됩니다. 자, 추가를 합니다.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 자, 지금 이것이 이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인데요. 자, 지금 일종의 지금 이제 쌍매도존이 되고 있죠. 쌍매도존. 자, 쌍매도존이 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우리가 저점에서 그 수익 냈던 것이 고점까지 왔어요. 자, 요것도 올라오면은 요것도 추가하면 되고요. 자, 지금 쌍매도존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자, 그렇죠. 예, 그럼 이 정도에서 자, 추가한 거는 일단은 익청을 하고요. 자, 추가한 것은 자, 이 정도에서 익청하고, 자, 지금 현재 수급 매도의 매도존의 쌍매도존, 예, 여기서 예, 예, 추가된 것은 여기서 이제 익청을 했습니다. 익청한 것 가지고 이제 또 이제 이 고점을 기다리고, 자, 그죠? 예, 쭉쭉 빠지죠. 네, 이것이 바로 수급입니다. 그래서 선행한다는 것은 수급밖에 없어요. 뭐 이평, 추세, 파동, 뭐 캔들, 뭐 일목이니 뭐니 모든 보조지표는 다 후행성입니다. 예, 오직 선행하는 것은 수급이에요. 수급이 안 딸려 올라오니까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어우, 예. 그냥은 쭉쭉 빠집니다. 야, 이거 오늘 뭐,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양봉이 하나 생기면은 일단 여기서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양봉이 물론 뭐, 저 파란 선 아래로 쭉쭉 빠지겠죠. 일단 여기서 익청하고 또 다시 한번 매도를 잡는 방향으로, 수익이 크니까요. 예, 바로 그냥 쭉쭉 빠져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자, 익청, 그렇죠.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76만 2천원 노다지입니다. 노다지, 노다지. 아, 여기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예, 노다지, 노다지. 아, 수급도 매도, 매도. 뭐 더할 나위 없죠. 아, 수급 매도의 매도죠. 예, 인생 한방이죠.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행복님, 야생님, 수인이, 항상 양봉님, 항상 양봉님, 감사합니다. 우리 본모스님, 우리 야생마님, 통영꽃게님, 예. 자, 바로 이렇게 우리가 수급을 할 수 있는 매매죠. 요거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그죠? 분홍, 빨강 아래에 지수가 있죠. 자, 쌍매수존. 자, 저점을 보고, 자, 매수를 하는데요. 안 주면은 그냥 일단 요거 따라가겠습니다. 예, 쌍매수존이니까요. 따라가고 뭐 빠지면 추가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 따라갔습니다. 예, 따라갔어요. 자, 저점을 기다려야 되는데, 자, 일단 따라가서 자, 매수를 하나 진입을 해놨습니다. 어차피 추가로 하기로 했으니까 자, 여기서 추가를 합니다. 예, 자, 여기서 자, 수급은 점점 좋아지죠.
예. 자, 수급은 좋아지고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추가가 됐고요. 또 요 저점을 준다면은 또 이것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예, 뭐 제대로 걸려 있습니다. 자, 겁낼 거 하나 없어요. 수급만 딱 믿으면 됩니다. 예, 여기서 예, 그렇게 해서 자, 이것도 추가가 됐습니다. 분홍선 위로 올라오는데요. 그럼 굉장히 갭이 커서 수익이 큽니다. 예, 자, 일단은 자, 지금 세 개가 매수가, 두 분이 지금 추가가 되어 있는 거죠. 자, 요걸 갖다 전부 다 꽃놀이패로, 자, 익청을 합니다. 익청을. 자, 일단은 세 번째 것을 갖다 두 번째 진입 자리에 자, 익청을, 예, 그렇게 해서 세 번째 것은 자, 두 번째 것에 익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익청한 것 가지고 다시 이 저점을 기다립니다. 버팅기다가요, 결국은 수급 때문에 올라오게 되죠. 자, 두 번째 것은 첫 번째 자리에 또 익청을 준비합니다. 꽃놀이패입니다. 꽃놀이패. 자, 그러면은 뭐 바로 그냥 뭐 오늘 빵빠레가 되겠어요. 예, 예. 그렇게 해서 두 번째 것도 첫 번째 자리에 자, 익청을 했고요. 자, 이제 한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개는 저 직전 고점 분홍선 근처에 있는 저 고점 위에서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주면 추가하면 되고요. 예, 자, 조금 시간을 갖다 더디하고 있는데, 아, 요 올라가면 요 분홍선 위로 자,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저점이기 때문에요. 올라가면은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자, 분홍선 위만 올라가면은 수익이 뭐 바로 빵빠레입니다. 예. 자, 예, 쭉 올라가는데요. 그렇죠. 예, 쭉쭉 다시 자, 올라가기 시작하죠. 자, 오로지 요 수급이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자, 그렇죠. 예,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홍선 근처 요 직전 고점. 자, 여기서 익청합니다. 올라가면 분홍선 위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면 분홍선 위로 올라갑니다. 그렇죠. 자, 익청되자. 그렇죠. 자, 익청되자. 자, 바로 빵빠레입니다. 빵빠레. 자, 오늘 즐거운 불금. 자, 빵빠레입니다. 자, 익청되자. 그죠? 자, 아하. 자, 바로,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빵빠레를 갖다 울립니다.
자, 111만 5천원. 자, 요렇게 빵빠레를 갖다 울립니다. 야, 그냥 뭐 솟아오르는 요 양봉. 야, 제대로죠. 아, 지금 보면은 여기와 여기 라인선이 두 개죠. 요 아래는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예, 쌍매수존. 예. 요 쌍매수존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111만 5천원 빵빠레를 갖다 울렸습니다. 아, 물론 이 쌍매수존이라는 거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죠. 무조건 진입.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저점을 보고 진입을 해가지고 111만 5천원. 자, 이렇게 큰 수익을 기분 좋게 입증했습니다.